한국 시위 현장에 과도하게 참여하는 외국인의 정체가 충격입니다. 이번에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여했던 35살 직장인입니다. 지난주 광화문 집회 현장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수십만 명의 탄핵 반대를 외치는 시민들의 함성들이 천지를 진동했어요. 하지만 그 집회로 가는 길 바로 옆 탄핵 찬성 집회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거기서 수십 명의 중국인들이 한글 피켓을 들고 대통령 탄핵 찬성 구호를 외치고 있었어요. 중국인인 줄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들끼리 사적인 대화를 할 때 중국어로 하는 것을 명확하게 들었거든요.
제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을
저와 같이 시위 현장에 가던 동료가
아니, 중국인들이 왜 여기서 한국 정치에 간섭을 하나요? 한국의 정치는 한국 사람이 결정해야죠.
하고 그들에게 항의를 하자 오히려 저를 향해 이상한 중국말로 소리를 지르더군요.
你们国家是中国的附属国，我们说的对。
알고 보니 SNS에서 모집된 사람들 일당 10만원에 동원됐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그들의 비자 상태였어요. 90일 관광비자로 입국해 그 시한을 넘기고 불법 체류 중인 중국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들을 고용한 좌파 시민단체는 국제적연대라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중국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지령에 의해 움직이는 불법 체류자들이라는 거죠. 현직 경찰의 증언입니다.
이런 수상한 중국인 시위 참여자들이 2주 전에 비해 3배나 늘었습니다.
이러한 중국인들이 한국 정치에 영향을 끼치는 걸 막기 위해 입국 비자 심사를 매우 강화하고 블랙리스트를 작성해둬야 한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